자, 여기도 한번 볼까? 음, 이번엔 <laughs> 개체가 피원부터 피쓰리, 피원, 피투, 피쓰리 세 개의 개체가 있는 거야. 어떻게 나왔느냐. 기역은 A세트, 니은은 B세트에서 결정이 돼. 근데 디귿은 D세트에서 결정이 되는데 뭐라고 돼 있니? 오, 중간 유전. 그죠? 자, 그 다음에 유전자형이 피원은 요렇게, 피투는 요렇게, 피쓰리는 요렇게 생겼어. 우리 지금 뭘 모르는 거냐면 지금 얘네가 독립인지 연관인지를 얘기를 안 해줬어. 그지? 우열관계만 쭉 설명을 하고 연관관계를 얘기 안 했기 때문에 우리 그거 찾아야 되는 거야. 그래서 보면 자, 피원과 피쓰리를 교배했더니 표현형이 네 가지. 피투와 피쓰리를 교배했더니 여섯 가지야. 자, 그럼 어디 봐봐. 피원, large A, small a, large B, small b, small d, d. 피쓰리 교배한 거야, 그치? 피쓰리는 large A, small a, large B, small b, large D, small d. 근데 요 사이에서는 표현형이 네 가지. 자, 두 번째 교배는 피투와 피쓰리를 교배했어. 근데 피투는 small a, a, large b, b, large d, small d. 피쓰리는 large a, small a, large b, small b, large d, small d. 근데 요 사이에서 자손의 표현형이 여섯 가지가 나와야 돼. 자, 일단 인수분해를 해보자고. 음. 표현형이 네 가지란 얘기는 이 and 이야. 여섯 가지는 삼 and 이. 무슨 소리지? 염색체가 두 쌍 관여하는 거지. 곱의 법칙으로 해석을 할 수 있다는 것은 독립된 유전자들이란 소리인 거야. 자, 그래서 어디 해보자고. 일단은 어, 디귿 D가 중간 유전인 걸 통해서 먼저 한번 갈라볼 거야. 자, 이거 봐봐. Large D small d, large D small d 만나면 세 가지 유전자형 다 나오지. 오, 요거 세 가지 가능하지. 그 다음에 여기 small aa, large bb 동형이야. Large A, small a, large b, small b야. 그러면 요 사이에서 표현형이 두 가지가 나온다면 삼 곱하기 이를 D만 독립으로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거야. 그럼 어디 그게 맞는지 한번 해보자고. 에이비가 연관이면 얘는 small aa, large bb, 얘는 자, 이게 다시 표현형이 두 가지 나와야 되는데 large A, small a, large b, small b일 수도 있고 large A, small a, small b, large b일 수도 있어. 그치? 그럼 해봐.
무조건 large B가 들어가니까 B는 우성이 나올 거야. 그치? 그럼 A가 어때? 어, 두 개 갈려. 그치? 우성 또는 열성. 이것도 마찬가지야. 아, 두, 두 가지 나올 것 같아. 그럼. 그치? 그럼 여기서도 그게 적용해서 무리 없는지 봐야 되는데 잘 봐봐. D가 독립되어 있어 라고 놓으니까 아, small dd, large D, small d 만났으니까 자손도 small dd, large D, small d만 나와서 표현형 두 가지 설명돼. 그럼 에이비가 연관일 때 어떻게 연관되면 두 가지가 나올까? Large A, small a, large B, small b 상인. 여기도 large A, small a, large B, small b 상인. 그러면 어떻게 돼? Large 에이비 들어가는 순간 우성, 우성. Small ab, small ab 만날 때는 열성, 열성 표현형 두 가지지. 아, 그러면 에이비 연관의 D 독립이다. 자, 그래서 그게 맞는지 한번 해보자. 기역. 피원에서 large 에이비는 연관되어 있다 찾았어요. 아, 그리고 어차피 이게 피쓰리에서 요거 공통이니까 아, 요거 이렇게 자꾸 들어갈 거야. 응. 자, 피원과 피투를 교배해서 자손 에프원 얻을 때 나타날 수 있는 표현형은 최대 네 가지다. 피원과 피투를 교배했어. 그치? 그러면 B는 무조건 우성. A가 두 가지로 갈리니까 에이비에 대해서 두 가지 표현형. D 어때? 여기랑 똑같이 두 가지지. E and E 표현형 네 가지 맞고요. 디귿. 피쓰리를 자가교배하면 자손의 표현형이 부모와 같을 확률은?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에이비 우성 우성이며 D가 중간 형질일 확률은 그 얘기야. 요렇게 생긴 애들끼리만 교배한 거야. 일단 large D small d 확률은 그냥 이분의 일이지. 이형 이형 교배해서 다시 이형 나왔으니까 이번에 우성 우성 확률은 얼마니 이거는? 상인 연관은 한쌍 유전이랑 똑같아. A 세트, large A small a, large A small a 만나서 우성 확률 사분의 삼이지. 요거야. 그럼 곱해서 얼마? 아, 팔분의 삼 나오지? 요거 디귿도 맞아서 기역, 니은, 디귿 다 맞는 거다. 응.